갈라디아서 6장 6절 말씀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초대교회 성도가 되기로 작정한 사람은 자기 재산을 다 팔아서 교회에 내어놓고 공동체 생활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모인 성도들에게 중요한 개념이 코이노니아예요. 이 교제를 통해서 성도의 하나됨을 이루고 함께 생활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성도와 성도 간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가르치는 자와 가르침을 받는 자의 관계도 코이노니아, 교제, 협력의 관계였던 것이죠. 그래서 수직적인 관계에서 뭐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섬기고 억지로 이거를 섬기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교제와 협력 안에서 함께 공유하는 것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6절 본문에서 좋은 것을 함께 하라라고 했을 때에 이 코이노니아에서 온 단어인 코이노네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설명을 했어요. 이것은 영어의 share, share, share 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것, 내 것이 아닌 우리의 것이라는 마음으로 함께 했다는 것이죠. 이것은 결국 내 삶의 주권이 나에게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있고 내가 누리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은 주님이 허락하시고 맡겨놓으신 청지기적인 그러한 마음을 가지면서 살아갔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청지기적인 삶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은 얼마나 이해하고 적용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청지기적인 삶은 초대교회만 국한된 내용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믿음의 원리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일 성수를 왜 해야 하고 예배를 왜 드려야 하죠? 사랑하기 때문에, 감사하기 때문에, 더 나아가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며 교제하기 위해서 주일뿐만이 아니라 새벽 예배도 나오고 금요철야도 나오고 더 나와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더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소망함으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청지기적인 삶으로 살아가는 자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다 내 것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고백이며 헌신이 예배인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일조 또한 청지기적인 삶으로 삶을 살아내고자 하는 우리의 결단이며 고백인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이 물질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기에 10분의 1을 드린다고 해도 전혀 아깝지 않은 것이고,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또 따르고자 한다면 10분의 2, 10분의 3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논리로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우리는 세상에 미련하다고 하는 그 길을 걷는 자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미련한 자, 세상에 약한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청지기적인 삶을 살아가는 예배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